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품 나사를 좀 제거하고요. 근데 아우, 많이 휘어져서 펴야 되는데. 자, 이 부분 아까보다 많이 펴졌죠? 어우, 씨, 먼지. 자, 이렇게 보니까 약간 좀 저기 동남아. 자, 오늘 수리하려는 곳은 요겁니다. 요 부분인데, 요게 저번에 제가 길을 가다가 인도 턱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대리석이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게 부딪혀서 박살이 나버렸어요. 요 부분도 녹이 좀 많이 쓸어서 부분 도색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건프라에만 부분 도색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부품 나사를 좀 제거하고요. 근데 아우, 오씨, 오호. 나사는 다행히 멀쩡합니다. 훗, 조심, 조심. 어우, 생각보다 많이 휘어져서 펴야 되는데. 자, 이 부분 아까보다 많이 펴졌죠? 뭐 어차피 보이지 않는 부분이니까, 네, 보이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할 듯 싶습니다. 자, 요쪽을 또 펴야겠죠. 요쪽을 또 펴야 됩니다. 네, 대강 두드려서 폈습니다. 대충 맞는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끼면은 끝나는 거지. 자, 이쪽 구멍도 맞고 이쪽 구멍도 위치 맞고 오케이. 녹슨 부분을 좀 갈아내야 되고요. 날카롭게 된 부분 살짝 좀 갈아줘야겠죠. 사포로. 네, 사포로. 220방입니다. 220방. 철물점 사포. 사포하면 역시 독수리 사포죠. 독수리 사포. 어우씨. 야, 이거 끝이 없네. 망했다. 망했다, 망했어. 역시 먼지 날릴 때는 사포질에 무조건 마스크. 네, 건강을 생각해야 됩니다.
어우 씨, 먼지. 자, 이제 물청소. 아유, 쉬는 날이 뭐하는 짓인지. 자, 이제 도색을 할 건데 귀차니즘의 끝이 뭔지를 보여주겠습니다. 자, 퀵 마스킹. 귀차니즘 마스킹의 끝이 뭔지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네일 페인트. 까진 머플러에는 요런, 이렇게 초점을 못 잡니, 네일 페인트를 쓰는 겁니다. 우후. 아이고야.
그거는 뭐예요? 아이고, 카메라도 참 요새는 이쁘게 나왔네요.
요즘 과학이 발달해가지고요.
그러게요.
이게 막 이게 신기해요. 이렇게 움직여도 이게.
예. 그 들고 이렇게 하는 데 그거구나 또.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요즘 젊은 애들이 많이 쓰잖아요.
예.
야, 이거 안 나가잖아. 야, 이거. 이거 고장났어. 야, 노즐이. 아, 노즐이 막혔잖아. 자, 노즐이 막혀서 슈퍼 클리어 노즐을 <laughs> 이걸로 바꿔치겠습니다. 나갈까 모르겠네. 근데 잘 나갈까요? 잘 나갈래나? 안 나갔지, 젠장. 이 구멍 자체가 막힌 것 같네요. 그치? 이건 나가는데. 자, 그런 거로 오늘 도색 작업은 캔슬하고 급 마무리하는 걸로.